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흐르는 것은 흐르게 하라. 머물지 않는 것을 억지로 붙잡지 말라. 우리의 마음이 아픈 이유는 흘러가는 것을 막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고 변해가는 마음을 막고 흐르는 시간을 되돌리려 하기 때문입니다. 물은 막으면 썩고 바람은 가두면 사라집니다. 인연 또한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으면 괴로움이 되고 흐르는 인연을 흘려보내면 평온이 온다. 흐를 것은 흐르게 두면 내 마음도 함께 가벼워집니다. 억지로 잡지 않을 때 비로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옵니다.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가는 것을 붙잡지 마십시오. 흐르는 것은 흐르게, 머무는 것은 감사히. 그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오늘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고 그저 흐르게 두십시오. 그 순간 평화가 찾아옵니다. 나무 아미타불.